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돌아간다면 언제로 가고 싶으세요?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떠오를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이기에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날이 적당해서 모든 날이 좋았던 2017 이룸의 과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어린아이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음식만 먹는 편식으로 건강한 식습관을 갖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영의 양식인 말씀도 편식을 한다면 건강한 믿음을 가질 수 없습니다. 균형 잡힌 다양한 말씀으로 건강한 믿음의 자녀로 거듭난 이룸 예배 소식입니다. 창립 45주년 감사 예배에는 담임 목사님의 지휘가 어우러진 연합 성가대의 아름다운 찬양으로 더욱 풍성한 예배로 드렸습니다. 2017 축복성회는 장학길 목사님의 부흥을 경험하라 라는 주제와 김홍양 목사님의 경건의 도전, 응답의 환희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2020 비전 전도축제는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랑의 복음을 전하자라는 주제로, 사랑플러스 전도축제는 모든 사람에게 듣게 하심이라 라는 주제로 어른부터 아이들까지 복음을 향한 뜨거운 열정을 다양한 아이디어로 유쾌하게 표현한 시간이었습니다. 사랑플러스 행복축제는 박모세 청년의 은혜로운 찬양과 한국의 닉 부이치치 김신웅 목사님의 간증 집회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타내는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집회를 많이 다니면 박수를 많이 하세요. 근데 될 때까지 전 세계에 이름이 지어지지가 않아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날 밤 최후의 만찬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며 우리들에게 섬기는 자세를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처럼 낮은 자의 모습으로 겸손히 섬기고 사랑을 나누는 이룸의 헌신과 나눔 소식입니다. 서산 지역의 미자립교회 후원을 위한 이웃사랑 바자회에 전 교우들이 기쁜 마음으로 참여하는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충서지방의 미자립교회인 홍주 순복음교회와 서산 지역 미자립교회 및 지역 주민, 그리고 우리 교회 성도를 위한 사랑의 쌀 나누기 행사가 있었고, 사랑의 교복 나눔 장학증서 수여식이 있었습니다.
이야기를 갖습니다. 아니, 네.
행복플러스 몽골 단기 선교를 위한 바자회로 많은 성도들의 나눔이 있었고 2017 몽골 단기 선교로 우리 교회가 받은 사랑을 헌신으로 갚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GLS 어린이집에서는 아나바다 시장놀이를 통해 절약에 대해 배우고 모아진 사랑의 실천금을 행복나눔센터에 전하는 값진 경험의 시간이었습니다. 오스트리아 학자 로렌츠는 인공부화로 갓 태어난 새끼오리들이 태어나는 순간에 처음 본 자신을 마치 어미오리처럼 졸졸 따라다니는 것을 발견하고 이런 행동을 각인이라고 불렀습니다. 새끼오리가 세상을 배우듯 예수님께 각인되어 다양한 배움을 통해 믿음이 자라는 이룸 교육 소식입니다. 졸업감사 예배로 새로운 시작을 한 교회 학교는 옛 뱀과 입 맞추지 말라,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라는 주제로 예고와 아동부, 중고등부 여름성경 캠프가 있었습니다. 상반기, 하반기 두 번의 회복 캠프는 마음속 걸림돌을 디딤돌로 바꿔주었고 양육반 및 제자학교 수료와 제자대학 졸업으로 진정 예수님의 제자로 거듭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또한 새가족 수료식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귀한 축복의 시간이 있었고 헌화식은 육의 자녀를 하나님의 자녀로 드리는 약속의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침례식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물로 거듭남으로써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고백의 시간이었습니다. 요즘에는 취미나 기호를 같이 하는 사람들끼리 함께 모여 즐기고 정보를 공유하는 다양한 동호회가 있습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라는 마태복음의 말씀처럼 하나님과 함께한 믿음의 자녀들의 모임, 다양한 이룸 모임 소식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으로 나가 함께 숨쉬고 산도 오르는 산악회는 하동군 화개장터를 다녀왔습니다. 가정의 달 5월에 믿음의 부모님인 교회 어르신들을 모시고 태안 꽃축제를 다녀왔습니다. 중고등부는 날씨 좋은 날 어머니들이 사랑으로 싸주신 김밥을 들고 인지 쉼이 있는 정원으로 나들이를 다녀왔습니다. 2020 비전 체육대회는 열띤 응원전부터 다양한 게임까지 이룸 가족 모두가 서로 협동하고 친목을 쌓으며 하나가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종교개혁 500주년 기념으로 유럽 3개국을 돌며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르는 성지순례를 다녀왔습니다. 어린 시절 추억의 놀이인 땅 따먹기는 조금씩 자신의 땅을 넓혀 큰 땅을 가진 사람이 이기는 놀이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조금씩 넓히고 있는 이룸교회 소식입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는 서산경찰서 경목실장으로 취임하시고 제44차 교회와 경찰중앙협의회에서 공동부회장으로 선출되셨습니다. 그리고 충남지방경찰청 기독선교회에서 경목위원으로 위촉받고 감사장을 받으셨습니다. 또한 경찰청 교회 수요예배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확신하라, 경목회 부활절 감사예배에서는 죽음을 이긴 부활, 성탄 축하 축제 예배에서는 은혜를 입은 자의 자세라는 제목으로 각각 말씀을 전하시고 서산경찰서 성탄트리 점등식에 참여하셨습니다. 제95회 서산시 성시화 운동본부 조찬기도회, 그리고 100회 기념만찬과 감사예배가 우리 교회 행복한 홀에서 있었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는 베를린 순복음 비전교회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한다, 독일 브레멘 비엔 청년 캠프에서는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해오름교회 수련회에서는 여호와께 돌아가자 라는 주제로 각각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는 속담도 있듯이 입에서 한번 내뱉은 말은 아무리 비밀이라고 입단속을 해도 달리는 말보다 더 빨리 퍼지죠. 발 없는 말을 타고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는 이름 전도 소식입니다. 부활절, 추수감사절, 성탄절에는 온 성도가 서산시내 곳곳에서 전도지와 떡을 나누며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총동원 전도가 있었습니다. 다음 세대를 책임질 어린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어린이 전도와 어김없이 찾아온 수능 한파에 수험생과 가족들을 위한 수능 전도, 그리고 마하나임 중고등부가 친목을 다지고 관계를 맺으며 자연스럽게 복음을 전하는 친구 초청 볼링 전도대회, 마지막으로 따뜻하고 달콤한 호떡으로 마음까지 녹이는 호떡 전도를 통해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숨겨져 있는 보물을 찾는 게임인 보물찾기는 원하던 선물을 받을 수도 있지만 아무것도 받지 못할 수도 있고 또 생각지도 못했던 아주 좋은 선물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숨겨두신 보물을 기대하며 기도하는 이름 기도의 소식입니다.
새학기 새 출발을 위하여, 가정을 위하여, 성령 캠프와 단기 선교를 위하여, 또 고난주간과 40일 작정기도 등 새벽을 깨워 하나님과 깊이 대화했던 특별 새벽기도회가 있었습니다. 봄학기와 가을학기에 있었던 어머니 기도회는 내 자녀와 친해지기, 괜찮아, 괜찮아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듣고 자녀와 그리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불타는 금요 기도회는 반복적인 죄, 마음으로 지었던 죄, 회복의 결심, 성령 충만을 위한 기도라는 네 가지 제목으로 뜨겁게 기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송구영신은 묵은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는다는 뜻입니다. 가족과 이웃과 함께 한 해 동안 있었던 감사를 나누고 새해를 계획하고 준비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교회, 우리의 꿈이 이루어지는 교회입니다. 2018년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